우리 둘째 형이 또 야식으로 커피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 예, 쿠키라떼.
쿠키라떼.
드시고 싶은 분은 좋아요와 구독, 배달도 해줄 수 있습니다. 예, 얼려서 택배로 보내줍니다. <laughs> 예, 맛을 보고 예, 알려드리겠습니다.
강숙 씨를 만나고 나서야 어떤 면에서 아주 서툴고 유치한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.
예, 티비 소리도 들리지만 예, 일상에서 즐기는 예, 우리 가족의 가족 문화입니다.
고마워요. 강숙 씨 아니었으면 그걸 어떻게 뻔했어요.
나도
음, 쿠키라떼.
누군가의 행복을 위해서 맞추고 바꾸려 노력할 줄도 알아야 된다는
자, 이거는 우유를 거품을 낸 겁니다.
요즘 절실히 깨닫고 있어요.
고마워요. 이해해줘서.
내가 더 고맙죠.
우리 이제 더 이상 싸우지 맙시다. 나이 들어서 괜히 싸우면 안 되니까 힘에 붙입니다.
아니, 여름 말고 그냥 그 봉지 있는 거 갖고 와.
쿠키라떼.
농담.
우리 쌍둥이 형이 되게 꼼꼼합니다.
불과 한 해 전만 해도 우린 전혀 모르는 만으로도 커다란 선물인데
음, 쿠키라떼 이 부 찍고 있습니다.
욕심 부리지 않을게요.
이 편.
술도가 문제는
저기 설기는 사람 일어서면 짖어요.
내 고집만 피지 않고 위해서 뭐가 더 좋을지 고민해볼게요.
음, 자기가 대장인 줄 알아. 쿠키라떼, 쿠키라떼 만드는 삼 편입니다.
다들 모여서 뭐해요?
아, 예. 선생님, 드릴 말씀이 있어요. 잠깐 앉으세요.
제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.
도련님.
형수님이랑 헤어질 수 있다는 생각에 서운해서 돌을 굴렸어요. 제가 너무 유치했어요. 용서해 주세요, 형수님.
솔직히 그런 마음도 좀 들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날 얼마나 아끼고 좋아하면 그랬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자, 쿠키라떼 사 편입니다.
형하고 사별하고 생각해보니까
좀 부족해서 다시 만들고 있습니다.
어떤 도련님보다 화가 내고
크림. 편집은 하지 않습니다. 그냥 일, 일상의 모습을 그대로 저는 올립니다.
도련님들이 날 그만큼 아끼고 좋아하는 그런 거 아니겠어요? 아닌가요?
맞아요, 형수님.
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. 우리 집안은 사형제입니다.
형수님, 그동안 장수 형한테 의지하셨고 저희한테도 하실 만큼 하셨어요.
쿠키라떼 오 편 들어갑니다.
도가 걱정, 저희들 걱정 그만 다 내려놓으시고 형수님만 생각하세요. 네, 그렇게 하세요, 형수님.
음, 다 된 건가요?
고마워요.
음, 다 됐습니다. 종료하겠습니다. <laughs>